생명의 서린 이백이십일 렙 일 년에 신등 백이십사, 소지금 칠백만원, 전장 금액 구억 있고요. 수레에 계시네요. 예. 환갑, 잠깐만, 어, 무녀의상 포니테일, 환갑 칠 일 기간제, 황토 기간제, 현무, 변현무의 태반, 태반쌍, 청룡부 진칠지도 있고요.
공항이여, 저쪽으로 가자.
봉기부 이백십이 개봉비, 봉비 전용템에다가 암수, 기태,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사금석 반지, 거불, 어, 공명? 아, 라시아네는? 내전구도 끼고 있는 라시아. 와, 고태갑투,
발석거로 당신을 도와드리죠.
태갑투, 발석거, 고급 원형리, 변공명, 대흑천, 삼조고 미륵 염주, 봉황에다가 아까 앞, 악투, 어, 봉가, 변공명, 용비늘, 쌍, 어, 얘가 있네? 태투, 해갑, 선사의 원, 원앙얼, 변공명, 이것도 용비늘로 만들어진 거.
你想跟我打？
뇌공, 두이갑, 두이갑투 변, 거불이고, 기태, 대흑천, 태갑, 아, 태투, 아, 계속 반대로 말하네. 태투, 해갑, 변공명, 관창, 수군 통제사 복장, 오 강에다가 김유신 이백이십일이고요. 태투, 변공명, 아, 아니네, 변공명 아니고 태양 요대 끼고 있네, 얘는. 미륵, 황구 인형 모자, 황구 머리띠, 게이샤 가발, 패왕 별희 모자. 룩을 좋아하시는 형님인가봐요. 바람의 상례복, 어, 장창무사는 뭐야, 봉갑투에다가 기태? 얘는 뭐야? 어? 늑, 늑대낭인. 또 템을 다 껴줬네, 또. 청룡언월도. 수군 통제사 모자, 이건 오 강이 못 되는 거 사 강짜리 어, 하나 굴러다니고요.
火炮要常保养。
화포수 이백일, 시호충장의 대력금 오 강. <laughs> 수라전투와, 어, 뭐, 인벤에 이상한 거 많이 굴러다니네요. 백수리 갑옷, 백수리 깃, 백수리 부메랑. <laughs> 이건 또 뭐야? 현무투, 일취, 어, 신선부 주작 하나 있고, 해금복장. 아, 이번에 좀 지르셨구나. 불깃, 다다, 대귀, 뭐 기타 아이템들 조금씩 있고요. 격수가 이백이십일 본캐 진칠지도고요. 얼나 얼술에서 잡고 계시다고 합니다. 장수조합이 개봉비, 강내공, 맹호, 유신, 개발석, 라시아, 혼간지고요. 지금 어? 라시아를 데리고 다니네?
내가 너를 지켜주겠네.
왜 얘 데리고 다니고 계세요? 지금 진칠지도 사냥을 계속 하실 거면은 봉비를 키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봉비를 달고 봉비가 이제 허영갑주도 얘가 치고 있는데 사냥도 얘로 좀 하셨구나.
잘 가자. 양기기야.
렙은 그렇게 안 높은데 힘, 올 힘을 찍은 걸 봐서 얘도 사냥으로 좀 하는 것 같은데? 전용템도 다 끼인 걸 보니까. 얼마나 잘 붙어서. 아, 보막 치고 사냥한다고? 지금까지 거상을 오로지 재미로만 하고 있는 유저입니다. 하고 싶은 거 엄청 하고 그냥 되는 대로 사냥하는 유저인데 최근 증장천왕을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많이 고민 중에 있습니다. 증장천왕을 지금 가고 싶다. 사냥하면서 돈도 같이 모을 만한 곳 어디가 있을지 궁금하고 사냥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인지 알려주세요. 경험치, 상제 사냥터가 알고 싶다 이거네요. 꺼드릴게요. 이거 뭐야 이거? 검, 검, 와. 무녀복장이랑 그냥 캠이 오진다. T야? T구나. 아, 범위 약간 좀 메롱이다. <laughs> 효율 개구대기야. 마나 다 썼는데 안 죽어요. 마나 삼천 다 썼는데 안 죽어. 어. 모션 보소. 칼 휘두르는 거 봐. 와. 안 돼. 이 정도면 사냥 안 된다고 봐도 돼요. 힘 몇이냐고요? 오천인가? 오천삼백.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다 죽었냐? 죽긴 죽네. 여긴 죽네. 어. 방수 체크 한번 다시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방 맞추면 죽네. 어린 수는 일곱 방 컷이 나요. 그러면 칠, 칠, 열네 방이니까. 일단 마나는 안 되고.
삼, 사, 오, 육, 칠. 오, 쟤 잘 버틴다 생각보다. 어, 이십 초 컷 나오겠는데? 근데 이게 효율이 좋은 건 아니고 청룡 있으면은 더 좋을 것 같기도 하고.
こっちや、こっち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ちゃうか。
사거리도 생각보다 길어가지고 사, 오, 육, 칠, 팔. 어, 십구 초 컷 나온다. 십구 초 컷. 만약에 진칠지도 사냥을 계속 하실 거면은 이백오십 염력 구매한 뒤 어린 수인도 안 가, 여기 한 세 도 가보세요. 여기 삼묘, 연못, 거북, 송어인 정도 가보시고 효율 나오는 곳에서 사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효율 나온다는 건 대충 한 십팔 초 컷 이내? 어, 이 정도로 도발부 사냥 무리 없이 가능한 곳. 보통 효율적이라고 하면 대충 이 정도로 얘기를 해요. 십팔 초 컷 이내로 도발부 사냥이 무리 없이 막 본진 계속 터지거나 이런 거 없이 어, 사냥이 가능한 곳을 얘기를 해요. 예, 어, 염력 넣, 넣고 계획차, 계획차, 개봉비 해서 계획차 단 거. 왜냐하면 형님이 나중에 이제 증장천왕 가고 싶다고 했잖아요. 증장천왕을 가려면은 어차피 음량 아니면 계획이 필요한데 지금 미리 어, 계획차 레벨이 이백삼십삼이니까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키워놨잖아요. 어, 맞는 말인 것 같아. 단 거 다는 게 엄청 합리적인 것 같아요. 이 이후에 증장을 가려면은 이제 청룡도, 청룡도 어차피 청룡 사냥 안 되잖아. 청룡 단 거 달아줘야 되고, 기린도 뽑아야 하고, 어, 흑룡차도 만렙 찍어야 하고, 만렙까지는 아니고 한 이백사십 정도까지면 돼요. 어, 이백사십 정도면은 쓸만할 거야. 이백사십 정도. 지금 만약에 나라면은 어떻게 하냐면 이백오십 염력 사서 어, 송어인 사냥할 거다. 송어인은 돈이 제일 되거든. 청룡 뽑을 돈 나오면은 청룡 단거로 옮기고, 그러니까 흑룡차를 먼저 달아. 어, 뽑아서 흑룡차에 단 거 먼저 달고, 청룡 뽑을 돈 나오면 청룡 단거로 옮기고 흑룡차는 그냥 쩔경을 매기자. 진칠지도 약간 라인 타는 걸로 된 것 같고, 호선 굳이 가서 돈, 돈 낭비하지 말자, 약간 이런 의견이 많아서 가지고. 자, 그러면은 형님 목표는 일단 증장천왕이고, 증량천왕은 이제 계획으로 가능하면 계획으로 올라가는 걸로 계획 키워가지고 키운 거 있으니까. 음. 진칠지도에다가 개봉비 단거 달아서 어린 수인 사냥해도 괜찮고요. 그리고 진칠지도 플러스에다가 이백오십 염력을 새로 사고 아즈미 넣고 그리고 개봉비 집어넣고 라시아도 집어넣어야겠는데? 라시아를 집어넣어야지 자리가 남네. 흑룡차를 꺼낼 자리가 없잖아 지금. 계획 뽑고 계획 봉비 봉비 바꾸고 계획에 단거 플러스 소인형 올지 키우기. 이것도 근데 무난해. 진칠지도 버, 버리실 거면은 이걸로 가는 것도 괜찮아. 어쨌든 끝, 끝났어. 이제 끝났어. 어. 진칠지도 온라인 하나 하시거나 계획 꺼내, 계획 키우는 거 있으니까 꺼내가지고 호선 온라인 하시거나 이렇게 크게 두 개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